아!
안 무서워해. 안 무서워해. 아.
약간 얼굴로 찬다.
얼굴로 찬다. 얼굴로 찬다.
세게 차, 세게 차.
그거는 굉장히 오래된 사이죠?
예, 진짜 뭐 10년 넘었습니다.
10년 넘었어요.
예, 옛날에부터 알고 있는 친구고, 그래가지고 같이 운동도 하고.
예.
예, 근데 그 축구 다 경쟁돼 있잖아요. 근데 골키퍼는 혼자서 그거 하고 있으니 그 경쟁 없잖아요.
예.
지금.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한번 그런 느낌도 저 한번 해야.
아, 가상의 상대를 항상 저 만들어 놓고 있네요. 가상의 경쟁자. 가상의 내 인물을 만들어 놓고 하고 있어요, 저는.
그러니까 안 되지, 가상이니까.
왜 이렇게 동현이가 왜 어떤 모습에 이렇게 화가 났어요, 형님?
오, 너무 난.
내가 지금
<laughs> 하나까지는 아닌데 그냥 약간 공 무서워하고
형! 형!
아니
잘 주먹보다 세!
공 무서워하고
좀 무서워해, 무서워해, 무서워해.
아니
맞아. 잘 봤네, 정확히.
아니
잘 봤네, 정확히.
제대로 뭐 솔직히 순발력 같은 거 많이 필요하잖아요, 골키퍼는.
예.
근데 순발력 또 없어. 순발력 또 없어.
없어, 없어.
아, 노력으로 두 배로, 노력으로 읽어냈는데.
그리고 뭐 동현이가 요즘에 뭐 방송 많이 하잖아요.
네.
저는 하나도 없어요. 저는 하나도 없어요. 그래가지고 하나라도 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아, 이러니까 무섭다, 갑자기. 이러니까 무서운데, 갑자기.
추성훈 선수가 골키퍼가 되면 다른 방송 없이 이 어쩌다 FC만 집중할 수 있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나는 이것만 한다.
예. 동현이 여러 가지 있잖아요, 지금.
아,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만 빠져도 상관없습니다. 예.
아,
그러고 보니까 동현이는 추가 훈련 안 나왔죠, 감독님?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아, 제가 있었나?
저 나왔어요. 저 나왔어요.
한 번 나왔어?
저는 그리고 골키퍼를 개인 훈련을 따로 또 저는 몇 번 받았어요.
너 그 유튜브 때문에 병 찍은 거 아니야?
그냥 겸사겸사, 겸사겸사, 카메라만 켜놨지 그냥. 아, 그냥 켜놨어요. 그냥 고정만 해놓은 걸로 그냥 한 거지. 이거를 의지한 건 아니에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예, 피지컬 테스트를 두 사람이 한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격투기 선후배.
팩트 하나 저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추성훈이 김동현보다 낫다 하는 부분. 우리 추성훈 선수가 한 얘기가 나는 현역이고 김동현은 현역이 아니다.
그렇지.
여기서 뭐 차이 이미 끝난 거 아니냐. 예, 맞죠?
예.
예, 2월에 한참 젊은 선수하고 대결했는데 KO로 이겼습니다.
3분 만에 KO승.
3분 만에. 아, 당당한 현역이고 김동현은 어떻게 맨날 저 현역은 현역이다라고 얘기하는데
예. 마지막 경기가 3년 전에고 예전에 현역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좀 아닌 쪽에 가까운 상황이거든요, 지금 제가.
3년 전에. 예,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야, 3년이면 공군도 제대해.
아, 들리는 얘기로는 UFC에서 김동현 선수 한번 좀 출전해라 라고 제의도 했는데 <laughs> 본인이 고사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아, 그건 예, 정확하게 제가 고사했습니다.
맞죠?
예, 제가 고사하고 메일도 거의 안 보는 상황으로 해가지고.
<laughs> 예, UFC에서는 메일도 지금 스팸 처리했다라고.
예.
형님, 근데 만약에 오늘 경쟁에서 이겨서 주전 골키퍼가 되면 어떡합니까?
그렇게 되면 진짜 솔직히 말하면 한국에서 살아야죠.
형, 시합은 못해요.
아, 각오가
형,
아니야, 근데
대단합니다.
안 돼. 여기 촬영이 있어. 시합하는 날.
아니 제작자라면 잘 얘기하면 돼.
조율하면 되지.
골키퍼 빠지면 안 되니까.
예.
아니 만약에 바뀌면 동현이는 수비도 안 되고 공격도 안 되고.
저요? 수비도 잘해요.
니 다시 현역으로 갈 생각 없어?
저 수비도 잘하고 공격도 잘해. 예?
현역으로 갈 생각?
아, 저는 내년 스케줄까지 뭉쳐야 찬다 스케줄 다 빼놨어요. 달력에다 다 써놨어요. 내년까지 제 스스로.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아, 오늘 경쟁에서 안 밀릴 자신 있습니까?
아, 자신 있습니다, 저는.
지난번에 저 김병지 레전드가 와가지고 골키퍼의 덕목 가운데 중요한 것이 손가락 힘이다.
아, 지난번에 한 골 먹힌 것도 손 댔는데 힘이 없어가지고
예.
그렇지.
먹혔더라고요.
네가 아는구나.
예.
막을 수 있었던 거네. 손가락 힘 있었으면.
그래서 제가 손가락으로 푸시업을 이제 열심히 좀 하려고
예.
이제 하려고.
계획 중입니다. 예.
이제 하려고.
계획 중입니다.
네네.
계획 중이야.
자, 지금 저희가 이제 사과하고 호두를 준비했습니다.
네. 아, 예.
예, 요거는 이제 손가락 힘으로 어느 정도나 깨는지. 예, 요거 뭐 우리가 쉽게 깨잖아요. 예, 근데 이제 추성훈 선수는 여길 눌러가지고 이걸 부시겠다는 얘기입니다. 사과를 눌러서 부시겠다.
야.
옆구리를 찔러가지고.
그러니까 가로로 이렇게 자르겠다는 얘기지.
어려워요? 예.
동현이도 된대요.
옆구리를 찔러가지고. 자, 일단 자, 추성훈. 자, 사과 도전!
해봐.
도전! 도전! 와! 와!
오! 턱걸이를 해줘.
대박이다. 옆으로 옆구리가 잘렸습니다. 옆구리가 잘렸습니다.
어떻게 저렇게 떼줘? 그러니까네.
옆으로. 야, 대박입니다. 대박입니다.
저게 으깨지는 게 힘이 약하면 으깨지는데 저렇게는 세야 되잖아.
야, 대박입니다. 대박입니다. 마땅치 않은데 잘 되면 골키퍼 갈 수 있어.
당연해.
아, 씨 힘들다.
자,
이건 안 되는데 이거는 눌러가지고 안 되나?
야, 동현이 된다고?
동현이 형 된대. 동현이 형 된대.
동현이 된대. 동현이 된대.
아, 김동현 됩니까?
동현이 형 된대. 동현이 형 된대.
자, 김동현 하나 주죠.
야, 이게 되나?
왠지 이거 보여주고 관절약 팔 것 같지 않아요?
예.
여러분, 자,
자, 김동현.
자, 슬슬 동현이 나오면 약 팔 것 같아.
됐어요?
자, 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
예.
약을 먹고 이렇게 힘을 씁니다.
네, 이 주먹 져가지고 이걸로 많이 때렸거든요, 제가.
예, 그렇죠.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손가락으로 사과 옆구리 깨기. 손가락으로 사과 옆구리 깨기. 아, 사과 옆구리 깨기.
아, 나도 깬다, 나도 깬다. 예.
어, 되네.
야.
아, 우리 팀이 이렇다니까, 우리 팀이.
예. 예.
아, 병현이도 투수기 때문에 할 수 있을 것 같아. 병현아.
아니야.
병현아, 한번 해봐.
병현이.
아니, 해봐, 해봐, 해봐.
야, 병현이. 자, 병현이.
병현이도 이게 세계적인 투수기 때문에 될 것 같아.
병현이 되지. 병현이 돼.
골키퍼 갈 수 있어. 자, 해볼까? 자.
어, 뭐야? 병현아. 야, 뭐냐?
뭐 다 되네 이거.
뭐야? 병현아.
뭐야, 이거 다 되는 거야?
어, 뭐야? 병현아. 야, 뭐냐?
잘한다 너. 호두입니다. 호두를 지난번에 김요한 선수가 이 저 손가락으로 깼는데, 에 저거는 아니지.
이걸로.
추성훈 선수는 한 손으로 호두를 그냥 으깹니다.
으갠다고?
예.
야, 이건 안 될 것 같은데?
자, 악력을 보는 겁니다. 악력을.
악력 완전 세야 되지 않나? 악력이 진짜 센가 보다 근데.
저게 된다고?
악력을 보는 겁니다. 악력을. 자, 하! 하! 하!
오! 됐어. 오! 됐어.
와.
아, 예. 오. 야, 호두 박살이 납니다. 예. 아, 예. 오.
야.
엄청 세신가 보다 이게. 이거 안 될 것 같아.
동현이 되잖아, 동현이.
동현이 돼, 동현이 돼, 동현이 돼.
동현이 되잖아, 동현이.
동현이 돼, 동현이 돼, 동현이 돼.
자, 김동현. 자, 세 개 갖고 하나만 깨면 됩니다.
동현이 안 될 것 같은데?
자, 김동현.
자, 진짜 서도.
자, 진짜 호두. 자, 김동현. 하. 악력이 중요합니다. 하. 하.
잡는 그립이 안 잡히는데?
이게.
이거 안 되는 것 같아.
이거 안 되는 것 같아. 바꿔줘. 호두 바꿔줘.
안 될 것 같아.
실패.
아, 안 되네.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실패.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갑자기 영철. 예. 이거 안 되는 것 같아. 바꿔줘. 호두 바꿔줘. 어, 실패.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실패. 어, 뭐야? 갑자기 영철. 예. 나와주세요. 어, 영철. 야. 자, 영철.
영홍철. 아, 우리 뭐.
야, 이게 저 다르지?
우리는 다 돼. 한 명쯤은 할 수 있어, 우리는.
레전드들 모아놓으니까 누가 하나는 돼.
누가 하나는 돼, 누가 하나는. 우리 누가 하나는 돼요. 손가락 힘만 보는 거니까. 예, 손가락 힘. 감독님 손가락 힘 이 정도면은 예.
그냥 아까 아, 그럼요.
자, 그러면 골키퍼의 위치가 공격수들이 많이 와서 이렇게 막 밀치기도 하고 막 그렇거든요.
예.
거기서 넘어지면은 사실 예, 좀 어려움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몸싸움 할 때 버텨야 되니까.
예. 전문 용어로 takedown입니다. 예, 추성훈 선수는 버틸 수 있느냐?
아하.
예.
너는 진짜 잘하잖아 이거.
이거 잘하잖아.
이거 특히 잘해요.
잘해요.
되게 잘해.
이게 한번 보시고 예.
저보다 훨씬 잘하긴 잘해.
왜냐하면 지금 뭐 비교 대상이 바로 김동현이기 때문에 김동현이 잘하는 것 좀 잘하셔야 됩니다.
잘못 잡았어.
두 명이 한 사람 쓰러뜨리기.
네. 그러면 계속 버티죠, 제. 그러니까 손바닥은 괜찮은데 무릎이나 뭐 엉덩이나 이렇게 등 뭐 다음은 끝나면 손바닥은 괜찮고. 형 해보실래요? 그때.
대훈이가 해야지.
아니 나
그때. 형이 했었잖아 그때.
같이 하시죠. 저번에 한번 호흡 맡은 적 있으니까.
아니 들어가지고 그냥 꼭.
근데 안 들린다니까. 거긴 제가
자, 버텨야 됩니다. 자, 넘어지지 않고 버티기.
해봐, 해봐.
자, 1분 시간 드립니다. 시작!
안 된다니까?
다리, 다리.
못 넘긴다.
하나, 둘, 셋.
못 넘긴다니까 이게. 안 된다니까?
다리, 다리.
못 넘긴다니까?
하나, 둘, 셋.
못 넘긴다니까 이게.
왜 못 넘겨? 왜 못 넘겨?
왜? 내가 말했잖아. 여기 아파.
아니 뭘 못 넘겨? 야,
대박이다. 뭘 안 된다는 거야?
아니 뭐가 넘어?
시작!
안 된다니까? 못 넘긴다니까? 못 넘긴다니까 이게.
어디 아프다니까. 내가 말했잖아 여기 아파. 아파.
10초도 안 걸린 것 같은데.
대박이다.
10초도 안 걸렸어.
대훈이 대박이다.
야,
뭐야? 격투기 선수 해야 돼.
격투기 선수 해야 돼.
너무 얘가 격투기 선수를 해야 된다고?
10초도 안 걸렸어. 자, 그러면 자, 이대훈, 여홍철 두 분이 이제 추성훈 상대해 줍니다.
근데
봐주는 거 없이 그거 버티. 6초 30만 버티면 돼.
6초만.
6초 30, 7초만은 버티면 돼.
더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
대훈이가
똑같이 해봐. 똑같이 해봐. 똑같이.
똑같이.
대박이다.
힘세?
아, 형. 그냥 사람이 아니. 너무 잘해.
여기 앞쪽 보시는 거.
그냥 복싱 태권도 한 사람이 아니야.
1년 반을 대회 안 나가도 세계 1위야.
1위야.
아니, 레슬링 쪽으로 타고났다니까. 아, 진짜로, 진심으로.
자, 김동현 6초 30, 추성훈 봅니다. 버티면 돼요.
5초 봅니다.
자, 들리지 않고 버텨야 됩니다. takedown을 피하셔야 됩니다. 추성훈 봅니다. 버티면 돼요. 5초 봅니다. 들리지 않고 버텨야 됩니다. takedown을 피하셔야 됩니다. 준비, 준비, 시작! 추성훈. 추성훈. 야, 이대훈 잘하네.
야, 이대훈 잘하네. 이대훈이 잘하네.
오케이! 야, 2초! 2초! 야, 2초! 2초! 잘했어.
아, 2초 14.
잘했어.
아, 2초 14. 2초 14. 준비, 시작! 추성훈. 2초 14.
와, 형 어때?
잘해. 힘세.
진짜 세다.
이대훈 선수가 잘하는 거예요?
네, 잘해요.
동현이가 진짜 얘 힘 세다 그러더라고. 대훈이가 말랐는데 UFC 나가 UFC.
진짜 타고났어.
대훈이가 혼자 하면 어때? 안 되지?
혼자 하면 안 되죠.
혼자 하면 안 되죠.
혼자 하면 뭐.
그래도 한번 해봐. 그래도 한번 해봐.
혼자 하면 못 이겨.
1대1로 김동현이랑 먼저.
저 먼저?
못 넘기죠?
안 될 것 같은데.
1대1 안 되지.
1대1 안 되지.
아니, 제가 그때 방에서 했을 때랑은 힘 차이가 확실히 틀려요.
그럼 동현이 다리 하나 주고.
아, 그럼 더 잘해, 저는. 다리 주면 더 잘해.
다리 하나 주면 더 잘한대. 야,
다리 하나 다리 하나 주고 시작합니다.
주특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가야 돼요.
이게 주특기야. 이거 하루 종일.
아, 제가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볼게요.
제대로 해. 어, 제대로 해. 난 이거 손 닿아도 아웃이에요. 나는 손 닿아도 아웃.
제대로. 자, 준비.
야, 이거
해봐.
시작!
이게 안 된다니까 이거. 죽어도 안 돼. 이게 안 된다니까 이거. 죽어도 안 되지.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야! 감시한다며!
5초 76, 5초 76, 5초 76.
대박이다 너. 이거 어디서 배웠어?
5초 76.
대박이다.
아, 기술이에요? 기술이야, 기술이야.
아니. 아니 머리 놓고.
시작!
이게 안 된다니까 이건 죽어도 안 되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뭐야? 야! 5초.
5초 76.
머리 넣잖아. 이거 내가 버티면 목 다칠까 봐 내가 넘어갔지.
야, 근데 이대훈이 잘하네.
야, 어디서 배웠어 그런 거?
자, 1대1 대결입니다.
대훈이 한번 해봐 또.
추성훈과 이대훈. 자, 우리 저 5초 76 나왔죠? 김동현이 5초 76 나왔으니까 6초만 버티면 이깁니다. 자, 준비.
다리 주고.
자, 시작! 자, 들렸다, 들렸다.
무릎 하나, 무릎 하나,
무릎 탔어, 졌어. 무릎 탔어. 무릎 탔어, 무릎 탔어, 졌어. 형, 무릎 탔어.
진 거야 이거?
무릎 타면 진 거야.
뭐야?
야, 대훈 진짜 웃긴다. 야, 대훈이 깔리자마자 왜 무릎 탔잖아, 무릎 탔잖아. 무릎 탔잖아요.
사실은 그때부터 추성훈 공격 시작인데.
추성훈 이겼다 그러고 근데 무릎 탔잖아.
예, 무릎 탔다고. 자, 기록 5초 51. 5초 51.
이겼어요?
0.2초 차로.
오케이.
네, 아무튼 버티는 실력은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비슷하네 지금까지 뭐.
밀리질 않네 전혀.
그렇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테스트. 안정환 감독의 슛을 막아보는 겁니다.
오, 올 것이 왔다.
좋아, 좋아.
올 것이 왔어.
이런 게 돼야 돼.
확실하지. 이게 진짜지.
예, 괜찮으시겠습니까?
예, 아이고 너무 용감하죠, 용감하죠.
예. 자,
예, 너무 좋죠.
이게 생각보다 빨라가지고.
근데 동현이도 많이 맞았거든요.
생각보다 빨라서.
100kg가 넘습니다.
아, 근데 손 한번 보여주시죠. 야, 우리 추성훈 선수의 손입니다. 뭐 아마 공 날라왔을 때 펀칭하면 아마 상대 골키퍼한테까지 갈걸요?
팔이 엄청 길어요.
근데 진짜 팔이 많이 기시네.
아, 팔이 생각보다 길어요.
아니,
네.
아, 팔이 깁니다.
아니 이렇게 한번 재보세요. 서로 같이 한번.
그러니까 제가 똑같이 75라서 이렇게 서로 마주보고
아, 이렇게 해서 여기 한번 봐봐.
제가 딱 해볼게.
그 끝에 맞아요?
끝에 맞아. 오케이.
끝에 맞아?
돌아봐봐, 돌아봐봐.
나는 왜 여기 와 있지?
돌아봐봐, 돌아봐봐.
나는 왜 여기 와 있지? 나는 왜 여기 와 있지? 와. 아니 키는 똑같은데. 와, 팔 엄청 기네. 이거 골키퍼로 유리하죠?
완전 유리하죠.
완전 유리하지. 이거 너무 웃기다 이거. 이거 나는 여긴데 나는 맞았어.
아니, 동현이 한 번요, 동현이.
키가 더 크잖아, 김동현.
형이랑 비슷할걸?
어야, 어야. 키는 동현이가 더 큰데.
차이 나는데.
와, 팔은 손, 야, 이거 골키퍼로 유리하지 않겠습니까?
완전 유리하죠.
없어요. 요 정도는.
이거 차이가 없다.
요 정도는 축구공 봤을 때 별 차이가.
이거 큰 장점입니다. 그러니까 큰 장점입니다. 아주 저 골키퍼의 유리한 체격 조건을 저희가 하나 확인했습니다.
타고났네 골키퍼 쪽은.
이 정도면은 거의 세이빙 안 떠도 되죠? 서서 막아야지 이렇게. 팔이 기니까.
몸을 날릴 필요가 없는 거지.
저는 점프를 열심히 하면 됩니다. 예.
자, 그러면 축구 골대 준비해 볼까요?
세팅.
골키퍼 해보셨어요?
아니.
안 해보셨어요?
한 번도.
아 진짜 그럼 진짜 어려운데 골키퍼.
성훈아, 너 근데 축구는 해봤니? 한 번도 안 해봤지?
그냥 감각에서 한번 해볼게.
감각?
감각.
동현아, 일로 와봐봐.
자, 추성훈 선수하고 김동현 선수 이쪽으로 한번 와주세요. 예.
아, 처음에 원래 공을 좀 안 무서워해야 되잖아요. 여기 서보세요, 일단.
뭐 하는 거지?
아, 눈 무조건.
동현이 무조건 <clears throat> 서있죠. 자, 자.
<laughs> 이렇게 눈이 깜빡거리면 안 되거든요. 예, 안 깜빡거리면 안 되거든요. 예, 안 깜빡. 잠깐만.
다르다.
그래. 아.
깜빡거리잖아. 일단 제가 한번 차볼게요. 살살 차볼게요.
안정환 감독이 슛을 한번 때려보고 5개 차서 몇 개를 막느냐.
아, 성훈이한테 이게 세게 차야 되나 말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바로 그냥 이렇게. 정면으로, 정면. 발등으로.
야!
갑니다. 추성훈 선수 갈게요.
주먹가 차려, 주먹가 차려야 돼, 주먹가. 차려도 돼.
자, 추성훈. 자, 눈 감으면 안 돼요. 쳐내기만 해도 됩니다. 자, 눈 감으면 안 돼요. 쳐내기만 해도 됩니다. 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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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좋아. 두 번째. 아! 두 번째.
아! 안 무서워해. 안 무서워해. 아.
야, 눈을 안 감잖아.
대박인데?
야, 좋네.
살살 차시네.
자, 세 번째. 자, 세 번째.
야, 감각 세다. 우와. 오, 순발력 좋아.
우와. 반사 신경.
야, 동현이보다 낫다.
야, 한국에 있어야 되겠네. 자.
반사 신경 와.
이거 봐. 다 막아, 다 막아, 다 막아.
아, 이건 그 인정, 인정. 인정, 인정.
한 번 더, 한 번 더.
더 세게, 더 세게.
자, 4개 다 성공. 마지막.
이게 말이 돼?
안 무서워해.
약간 얼굴로 찬다.
얼굴로 찬다. 얼굴로 찬다.
세게 차, 세게 차.
얼굴로 찬다. 아!
형 인정.
야, 모두 세이브.
인정. 인정.
김동현 드리블 연습해. 저기 가서 패스 연습하고 드리블 연습해 너 이제.
아니. 아, 좋아, 좋아. 형 진짜 세, 세. 형 어떻게 한국 안에 계속 있을 수 있어요?
뭐 있지.
한국에. 오케이.
자, 추성훈 선수 이쪽으로 오주실까요?
반응 속도가 반사신경이 대단하네.
예. 아, 우리 감독님 놀라셨어요.
사실 이렇게 피하거든요. 근데 딱 막잖아.
예. 야! 아! 추성훈 선수 가볍게 피지컬 테스트 통과합니다. 반복하시겠습니다.
그렇지. 딱 해야 저 열심히 한 스타일이에요.
동현이가 잘하는 게 아니었네.
노력파 스타일, 저는.